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뭐라고요? 가운데가 안 맞아? 가을, 가운데가 안 맞습니다, 여러분.
카메라가요, 우리가. <laughs>
네. 한 최근 삼 년간 정치에 대해서 되게 공부를 많이 했다는 생각했는데 할수록 모르는 게 많더라고요. 어제 제가 그 광주 송정역에서 이제 북콘, 북, 북콘서트를 마치고 나서 이제 올라오기 전에 누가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네, 거기 가셨죠. 음.
이거 혹시 아냐고 하면서 꼭 알려달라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이 박지원 전 국정원장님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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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디제이가 디제이보다 이재명이 낫다고 하신 바로 그분이 어, 그 사면발이에 한번 걸렸더라고요. 아세요?
사면발이가 뭐예요?
사면발이가 뭐냐면 이거는 이의 한 종류지. 그러니까 이가 세 종류가 있어. 머릿니, 몸니, 사면발이가 있는데 머릿니는 머리에 살고 몸니는 몸에 살아. 근데 사면발이는 털에 산다.
어느 털?
그리고 제가 어떤 사람도 봤냐면 눈썹에 있는 사람도 봤어.
그렇지.
눈썹에.
사면발이가?
사면발이 눈썹에 있는 사람도 봤어. 그렇다고. 네.
아.
아니 근데 그걸 그게 예, 확인된 정보예요?
이거 이거 노딱인가?
뭐
뭐가? 어, 뉴스 거기 있어 있어. 그
아.
근데 오늘 더탐사 드디어 폭발 저기 그 수익 창출 정지된 거 아시죠?
찾아보면 있어. 어, 맞아. 그것도. 근데 이게 몇 달 걸린 몇 달
빨대왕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신 건 아니죠 지금? <laughs> 더 참사를 따라가겠다 이런 건 아니시죠?
아니 사면발이 이게 생각한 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박지원 같은 경우 국정원장 할 때면 그때 거의 팔십 다 돼서인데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세창 때문에 내가 얘기한 거야.
어. 어.
이세창 있지 않습니까?
음.
저는 되게 배신감을 느낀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음.
그 첼로녀가 그 술집에 이세창이랑 같이 있다가 헤어졌어.
음. 음. 어.
그리고 이세창은 등촌동까지 갔다가 다시 연락받고 다시 온 거야.
다시 만나. <laughs> 다시 만나.
다시 와서 모처.
음.
모처야. 뭐, 모로 시작하는 건데 모처야. 모처.
음, 음, 음.
모처에 새벽 세 시까지 있다가
근데 뭐는 맞고 처만 좀 다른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처만 다르지. 철. 음, 전화가 있는 그 처.
그렇죠.
그렇지. 그 처에서 있다가 간 거. 어, 난 너무 싫어.
<laughs> 그 원더걸스 노래랑 좀 비슷한 그거 있잖아.
어, 야. 어, 자꾸 그러면 텔릴 거야. 어, 저기 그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 뭐 그렇게 아까 그거 나는 그 어쨌든 둘의 관계는 제가 보기에 추측하기에 일방적인 관계죠.
<laughs>
그러니까 행사를 갖다 좀 줄 수 있는 그런 관계? 그걸 뭔가 이용했을 확률이 좀 높죠. 아, 난 그래서 있잖아요. 이게 뭐 분노가 나는 게 이게 초창기 이세창만 제대로 얘기를 사실대로 얘기를 했으면 이게 이렇게 커지지 커지고 징그럽게 갈 것도 아니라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까지 안 봐줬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
근데 그 남자가 그 첼로녀의 그 고발한 그 남자 대깨문 그 아저씨가 그, 그 사실상 자기가 사실혼 관계이기 때문에 얘를 민사소송을 걸겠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응, 육십구 년생. 어. 근데 그걸 알아내는 방법이 우리 경찰력을 동원한 거 아니야. 우리 언론과 경찰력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난 이게 어이가 없는 거야. 그냥 자기가 심부름센터에 갖고 알아보면 이렇게까지 아, 몰랐을 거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불공평한 거죠. 우리는 불륜을 밝힐 때 사설탐정을 고용하는데 어?
그렇지.
민주당 지지자들은 경찰을 동원해.
그렇죠.
이건 좀 아니지.
경찰과 언론, 유튜브를 모두 총동원해가지고 이걸 밝혀냈네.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와. 그러니까,
그런데 너무 웃긴 게 그 팔땡 아줌마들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거봐라, 이세창도 없는 줄 알았는데 있지 않았냐.
어.
분명히 한동훈이랑 윤석열도 지, 시간이 지나면 나올 거라는 굳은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버티고 계세요.
야, 알을 이를, 이를 악물고 버텨야지.
김의겸을 사랑하면서.
그런데 그 더참사는 더참사의 그 강진구 기자, 강진구라는 놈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음.
뭐, 그러니까 그 한문철이 항상 얘기, 한문철에서 얘기하는 게 항상 그 백 대 영은 없다.
음.
교통사고에 백 대 영은 없다. 뭐 이런 식의 얘기하는데 뭐, 뭐, 백, 백 퍼센트 장담, 사람 이름 장담할 수 없다는 얘기야, 그게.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그러니까 거기 있을, 있, 있을 확률도 백 퍼센트가 아니고 없을 확률도 백 퍼센트가 아니라.
어, 어, 어. 아니, 나 그리고 얘네들은 사실과 거짓을 마치 두 사람 간에 그냥 사실이 있고 거짓말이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얘네들은 꼭 이거를 두 사람 간의 의견의 대립으로 봐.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협치라는 황당한 말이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네.
그냥 범죄자가 있고 그 범죄자를 저, 잡는 국가기관이 있는데 얘네들은 자꾸 이거를 무슨 무슨 정치 탄압 이러면서 협치 이렇게 몰고 가는데 그냥 범죄자를 구속하는 게 그냥 법치야.
예. 응.
근데 얘네들은 뭐 협치를 깬다는 둥 이런 소리를 하면서 되게 이상한 프레임을 자꾸 씌워요.
네. 아우, 진짜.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 진짜 어떻게 그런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갑자기 가는 거야. <laughs>
<laughs> 구조조이 막 다 했지? <laughs>
김의겸은 아직도 떠들고 다니더라고요.
예, 예, 예.
김의겸 아직도 뭐 십억, 십억, 그러니까 십억이 없다는 얘기잖아.
십억에 대해서 뭐 자기는 어, 어.
십억이 없다는 거. 십억이 없.
아, 집 팔아서 낼 수 있지만 자기는 십억을 낼 일이 없을 거다.
어, 예.
그것에 대해서 오늘 장예찬 씨가 진짜 너무 그 말이 맞는데 김의겸은 만약에 법원에서 판결이 구억 구천만 원을 배상해라.
어.
그러면 일단 십억이 아니잖아요. 자기가 이겼다고 떠들고 다닐 거라고. 근데 정말 딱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아. 야, 이거 내일 뉴스트라다무스에서 떨고 싶은데 <laughs> 내일 장예찬이 나온단 말이야, 거기에. <laughs> 팔 일 새벽에 국회 사무처에서 일이 벌어졌는데 이게, 이게 뭐냐면요.
음.
민예총이라는 데가 있어요. 민, 민족예술총연맹이라는 데가 있는데 저 사진 기억나시, 아시죠?
아, 민족 예술인, 아.
이게 이제 뭔 사진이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술을 마시고 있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어, 옆에 한동훈 장관을 이제 묘사, 묘사한 거라는데, 근데 나는 이런 게 대체 이게 어떤 의미가 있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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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근데 이건 뭐, 이건 뭐냐면 이, 이 장면은 단 더 이게 나쁜 거라고 보여요. 이, 이거는 그거 도, 그 동백 아가씨를 부르고 청담동 룸바 게이트가 허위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저딴 걸 그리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청방, 청담동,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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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 뭐 동백 아가씨 부르고 있, 있고 옆에 이 첼로녀가 저기 실루엣으로 표현돼 있는데 저 오른쪽 이세창인가 보죠? 저 이거는
이건 저기 한동훈 그린 거랬는데요.
한동,
한동훈 대머리를 그린 거라고.
아휴, 그림을 좀 똑, 똑바로 그리라 그래.
아, 한동훈 그린 거구나.
그림을 못 알아보게 그려놓고 뭘 해.
야, 저렇게 못생기게 그려놓고는.
어.
네, 저 지금 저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그리고 이제 뭐 머리 봐서는 뭐 장모라는 설이 있는데 칼을 휘두르고 있는 장면이고요.
김건희 여사죠. 어. 음.
이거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 그려놓고 뭐 여기다 뭐 맘대로 낙서하라고 하는 뭐 그런 장면이라는데 이게 저 그림이 저 그림은 그래도 뭐 그래도 뭐 그냥 그러려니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문재인 부부를 해놨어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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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재인 밑에 있고 김정숙이었으면 제, 그림 제목이
어, 압사야, 압사. <laughs> 압사인가 질식사인가. <laughs> <laughs> 정확한 사이를 맞춰보세요.
네? 어우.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대체 뭘, 그러니까 지금 말이죠. 제가 말하는 건 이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시대가 뭐, 뭐 독재 시대 같으면은 뭐 어떻게 그런 권력, 그런 약간 대통령을 희화함으로써 뭐 카타르시스 같은 걸 줄 수 있는데 지금 이런 거를 뭐 아무리 그리고 붙여놓는다고 해서 이게 뭐 누가 잡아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표현의 자유가 거의 무한정 허용돼 있는 시대잖아.
음. 네. 음. 음.
근데 여기서 이런 걸 그려서 대체 뭘 하려는 거죠?
그러니까요. 어, 어. 음.
지네들이 뭐 민주투사인가? 이건 이제 작년에 작년 유월에 그린 굿, 굿바이 미네 굿바이전인데 여기에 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여기 서민 교수님 있지 않아요? <laughs>
저게 인간이 얼굴, 인간의 얼굴입니까? 저 따로 그려놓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네들이 봉하마을 가서 하라고 양산 가서 하는 거 괜찮은데 국회에다 하면 안 되지. 왜냐하면 국회는 우리가 세금을 내서 지었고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 이런 짓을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일벌백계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거 이거 주도한 놈들이 이제 다 뭐 한 놈도 거를 놈이 없는 양이 원영을 비롯해서 윤미향, 윤미향도 있고 처럼회 김용민, 최강욱 같은 애가 있는데 최강욱이 뭐라 했냐면은 이걸 이제 국회 사무처가 철거했다는 이유로 웃자고 하는 일에 죽자고 달려든다 그러는데 이거 웃기지가 않아.
음. 네.
기본적으로. 아까 그게 웃기지가 않아. 저게 뭐가 웃기는 그림이야. 저걸 보고 누가 웃어. 그리고 이걸 철거한 사람이 이광재야, 이광재.
음. 어, 어, 어.
이광재가 누구냐면 이광재는 그 우광재 좌희정이라고 어 뭐 노무현 대통령 측근이죠.
맞아요. 예. 저기 노무현 대통령의 최측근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민주당 인사라고요. 더불어민주당 인사인데 그 사람이 철거를 했는데 지네끼리 해결하지 이걸 갖고 뭐 표현의 자유를 억압이라고 막 그러는데 난
음. 그리고 저거는 예술을 악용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제가 옛날에 민예총, 민미어, 민예총 산하에 민족미술인연합회가 있어요.
네.
민족미술인연합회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한 얘기예요. 미술은 박노해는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워야 한다는 거지.
네.
돈을 주고 배워야만 되지 그냥 시처럼 타고난 사람이 화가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음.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대한민국이 그 인프라를 만들고 돈을 들여서 학교에서건 어디서건 쳐 발라서 가르쳐 놨더니만 우리가 낸 세금으로 공부해갖고 저런 짓 하면 안 되지.
그렇지.
그럼 저런 것들은 다 세금을 토해내게 할까?
네. 킹깐무님이 유진쌤 시간이 갈수록 왜 이쁘징이라 그러는데 이것이 사자머리의 특징입니다. 어린 새끼 사자가 점점 커가, 커서 아주 늠름한 사자가 되듯이 유진쌤도 머리가 이제 사자로, 그러니까 사자가 되는 과정이죠. 그렇죠. 이거 바라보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아, 비야?
아까 사자머리 비하하셨잖아요.
내가 내가 온, 난 이거 야 그거
사자머리 비하하셨잖아요.
아, 저도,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예, 예.
아니 이 왜 시간이 갈수록.
교수님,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예요. <laughs>